3D Max를 사용하면서 AutoCAD나 RhinoCAD가 가장 부러운 거는 바로 rotate, scale 이런 것들을 reference로 할 수 있다는 게 가장 부럽습니다. 근데 Max는 무슨 이유에서인지 그 기능을 Max가 도스형부터 나온 지 지금 32년째인데 넣어주질 않고 있어요. 근데 이제 엇비슷한 기능이 2년 전인가? 하여튼 2023인가? 부터 들어왔기 때문에 그 기능을 소개를 해드리려고 하고, 저는 이 기능이 들어왔음에도 불구하고 불편하기 때문에 스크립트를 사용하는데요. 스크립트는 당연히 수강생 카페 이 초급 수업반에다가 올릴 겁니다. 여기에 3D Max AutoCAD처럼 rotate 하기, 이걸 보면 됩니다. 그 다음에 뭐 여기에다가도 이렇게 올렸거든요. AutoCAD처럼 rotate 하기. 그래서 다운로드 받으시면 돼요. 일단은 Max 최신 버전을 가지고 계신 분은 짜증나는 게 뭐냐면 Max가 이게 안 된다는 게 참 진짜 놀랍긴 하거든요. 자, 이게 만약에 attach를 이렇게 해서 이렇게 두 개가 붙었어요. 그리고 다시 element로 가서 얘를 detach를 하면 얘는 이제 local 축이 없기 때문에 살릴 수가 없어요. 여기 align을 못한다. 축이 여기가 있단 말이에요. 왜 여기가 있냐면 원본 object의 축을 따라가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가 있는 거야. 얘 원래 축. 얘가 먼저 선택하고 attach를 했기 때문에 축이 여기가 가 있는 거죠. 그래서 할 수 있는 게 얘밖에 없어요. Pivot only. 이렇게 하면 중앙으로 가죠. 그러니까 뭘 먼저 선택했냐에 따라서 그 축이 따라가는 거예요. 근데 얘를 그냥 아무것도 안 하고 rotate를 한 상태로 아무것도 안 하고 있었다면 상관없어요. 얘는 local 좌표계로 하게 되면 축이 살아있어요. 이렇게. 그렇기 때문에 얼마든지 이렇게 갈 수 있고, 얘를 여기다가 이 축과 align을 시킬 수 있어요. Alt A 해서 align 해가지고 local 축, 여기가 스케일이고 여기 rotate거든요. local에 Y축 이렇게 맞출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얼마든지 정렬할 수 있단 말이에요. 근데 AutoCAD하고 RhinoCAD는 이런 방식이 아니죠. 찍고 찍고란 말이에요. 근데 얘 같은 경우는 그게 local이 살아있는 경우는 되지만 이런 식으로 attach를 해버려가지고 attach하면 당연히 local이 날아가지. 먼저 선택한 object의 축을 따라가기 때문에 얘는 local이 날아간단 말이에요. 얘는 local 해봤자 없어요. 날아갔어요. 그럼 이걸 어떻게 살리냐고요. 그래서 이게 Max 2020, 그러니까 Max가 도스형 때부터 나온 지 30년 가까이 방법이 없었어요. 그렇지만 이제 고수들은 그래서 이제 스크립트를 다 쓴 거죠. 방법이 없진 않았지. 스크립트를 뭐 20년 전부터 다 쓰고 있으니까 해결이 됐는데 Max 자체 기능으로 됐으면 이게 얼마나 좋았을까 하는 게 안타까움이에요. 근데 이제 한 몇 년 전, 1, 2년 전 최근에 들어서 이제 이 기능이 들어온 거죠. 그래서 축을 맞추는데 얘가 이제 place working pivot이라 해서 클릭, 면에다 클릭을 하거나 혹은 엣지에다 클릭을 할 수 있어요. 그럼 그 축을 따라갈 수 있거든요. 그리고 얘는 엣지에다가 지금 보시면 selection pivot이라 해서 나중에 모든 기능을 완벽하게 합니다. 지금은 그냥 빨리만 하는 거예요. 저는 reference가 수업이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reference가 아니면 수업을 하지 않습니다. 예. 이렇게 선택하고 하게 되면 그 축을 정확하게 local 딱 이렇게 따라가서 하는 게 여기 select pivot이에요. 그래서 쟤는 좀 면을 먼저 선택하고 하기 때문에 좀 정확성이 있는 거죠. 정확성이. 얘는 직접 클릭을 할 수 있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네모 같은 경우는 직접 클릭이 편할지 몰라도 이가 선택하기 좀 힘든 경우, 이런 경우에는 그냥 먼저 선택해놓고 찍는 얘를 찍어도 나쁘지 않아요. 근데 지금 이게 축이 왜 틀어져 있냐? 가끔 이런 게 나올 때는 working pivot으로 바꿔주면 돼요. 이게 working pivot이거든요. 다시 이거 리셋이 안 돼서 그런데 이렇게. 네, 그래서 이것을 working pivot으로, 얘는 또 장점이 센터만 잡을 수 있는 것이 아니고, 예, 여기 보시면 midpoint도 잡혀요. 이렇게. 나중에 더 자세히 할 겁니다. 그래서 midpoint에도 이렇게 스냅이 정확하게 잡히기 때문에, 네, 여기도 센터에 여기 이렇게 잡히죠. 그래서 이렇게 잡아 놓으면 얘가 지금 다시 사라졌죠. 왜냐면 view 좌표계이기 때문에 그렇거든요. 근데 아까 살려놨기 때문에 working 좌표계로, 이거는 working 좌표계는 가상의 축이에요. 그런데 얘는 working 좌표계잖아요. Working 좌표계. Working 좌표계라서 이 자체는 이 working 좌표계를 써가지고 rotate를 할 수 있거든요. 자, 다시 바뀌었는데 이게 왜 바뀌냐면 이것 때문에 바뀐 거예요. 다시 working 좌표를 잡아주면 돼요. 이 working 좌표계가 이제 제가 방금 아까 move에서 rotate 하니까 바뀌었는데 이거는 move나 rotate나 scale 하면 또 바뀌어요. 왜냐하면 내가 스케일에서는 해주지 않았기 때문에 좌표계를. 디폴트는 view 좌표계거든요. 다시 여기서도 view 좌표계로 했다면 여기 원래 move는 working 좌표계였으니까 이게 고정이 돼 있어요. 한번 지정해주면. 근데 한 개만 따라해서 그냥 다 고정을 시키고 싶다면 preference에 가셔서 설명했는지 아닌지 요거 general tab에 여기 reference coordinate system을 이걸 체크해주면 constant죠. 이렇게 체크를 해주면 이거는 하나를 한번 rotate를 local이나 뭐 이런 걸 정하면 바뀌지가 않아요. 이게 편리하신 분은 이걸 사용하시면 돼요. 지금 어디를 가도 다 working이죠. 그래서 저걸 사용하시면 돼요. 그럼 난 저게 불편하시면 저 끄고 사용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게 이제 rotate까지는 됐는데 문제는 align은 못해요. 그래서 그냥 이렇게 뭐지? 눈도장, 그러니까 뭐라 해야 돼요? 눈 어림잡아. 제 단어가 생각 안 나요. 어림잡아서 정렬을 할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이게 align이 안 된다는 거예요. Align은 local 좌표계만 되거든요. 이게 local 좌표, local이라고 써있잖아요. 물론 꼼수로 방법은 있어요. 이게 working으로 이렇게 돼 있잖아요. 뭐야, 왜 돌아가 있어 또. 근데 그걸 할 필요성을 저는 못 느낀다는 거예요. 이거를, 예?
뭐야, 복사를 해가지고 뭐 attach를 해가지고 똑같은 걸 만들 이런 필요성을 저는 못 느껴요. 그래서 이거는 모델링 할 때는 강력하고 뭐 move나 이런 것들을 할 때 축을 뭐 이렇게 빼서, 예. 그리고 이건 단축키로, 여러분들 전 수업이니까 그냥 찍는데 전 단축키로 쓰라고 추천드립니다. 이렇게 빼고 이렇게 정확한 local을 원할 때 이럴 때 쓰는 게 왔다지, AutoCAD나 Rhino처럼 정렬하고 싶을 때, 어딘가에 정렬하고 싶을 때는 이것도 한 50% 부족하다. 그래서 아까 알려준 그 스크립트를 다운로드 받으셔서 viewport에 drag and drop 하시면 돼요. Viewport에 drag and drop 하시면 아까 3D Max에서 AutoCAD 사용하기 그 스크립트 3D Max AutoCAD처럼 rotate 하기 여기 제가 아까 넣었다고 했죠? 여기서 들어가셔서 예, 수업 공부방에 있어요. 다운로드 받으면 돼요. 이름은 3D R&D scale rotate. 이게 환상이죠. 그래서 drag and drop 하시면 3D R&D 회사 이름의 카테고리가 떠요. 그리고 이제 attach detach 여기 지금 보시면 3D R&D 이렇게 뜨거든요. 예, 이런 거는 필요가 없고 쓸 이유가 없고 여기에다가 넣으시면 돼요. 아무데나 넣어도 돼요. 저는 여기다 넣었는데 이게 싫으시면 뭐 어디에다 위치해도 돼요. 예를 들면 뭐 따로 하고 싶다 그러면 이렇게 따로 구분선을 넣어서 이렇게 따로 이렇게 하셔도 되고, 이렇게 하시고 한 다음에 save. 이 두 개만 필요해요. 저는 다른 건 필요 없어요. 나머지는 그냥 그저 그런 기능이라 이렇게 하시면 돼요. 그리고 혹시나 이 editable spline에 보시면 attach도 마찬가지고 attach는데 detach가 없거든요. 그래서 attach, detach는 다 왼쪽 상단 quad 메뉴에 있어요. 그래서 poly에다가도 넣어놓고 하실 때 이 poly에도 보면 여기 attach는 있는데 detach가 없어요. 그래서 detach는 제가 넣어놓은 거예요. 그래서 넣을 때는 all command 하셔서 DET라고 빨리 치시면 여기 detach poly라고 있어요. 여기다 drag and drop 하면 돼요. 그리고 spline도 마찬가지예요. 이거는 이제 poly 명령어였고 poly 이제 닫고 edit poly 닫고 edit spline. 왜 안 넣어놨는지 저게 의문이거든요. 진짜 100만 년 동안 의문이에요. Attach는 자주 쓰는데 detach는 자주 안 쓰나? 지금 이해를 못 하겠는데 여기에도 보시면 좌측 하단인가? 여기에는 detach attach가 안 보이네. 네, 좌측 하단이네요. 여기는 하단에다 들어가나 봐요. 어디든 상관없어요. 여기도 이거 하나밖에 없거든요. 근데 이것도 제가 넣어놓은 거예요. 그래서 detach spline을 넣어놓으면 돼요. Segment를 넣고, 그러니까 두 개가 있는데 전 두 개 다 넣어놨는데, 그래서 detach 여기 있죠. Spline. Segment용 spline 있고 spline용 spline 있어요. 두 개 다 넣어놓으셔도 되고, 이렇게 하시고 이제 전체를 다 한 다음에 save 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 스크립트는 옛날부터 나와 있는 거고, Max가 기본으로 2, 3년 전까지는 아예 이 working pivot 개념도 없어. 물론 이 working pivot도 스크립트로 나와 있어서 이미 다 쓰고 있었어요, 고수들은. 근데 이제 이런 기능 하나 제대로 안 만들어주니까 화가 나는 거예요. 맥스의 골수 팬으로서. 얼척이 없는 거죠. 그래서 자, 요게 디폴트예요. 요거 자기 축, 요 두 개가 디폴트 상태입니다. 그래서 얘를 만약에 rotate로 여기까지 가고 싶다면 오른쪽 마우스 누르고 아까 rotate reference 해서 축을 스냅을 걸어야죠. 여기서부터 여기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로 붙이고 싶다. 이게 오토캐드하고 똑같은 거잖아요. 그죠? 짜증이 나죠. 짜증. 이런 걸 왜 스크립트 도움을 받아야 되는지 전 진짜 모르겠거든. 이거는 multi도 지원을 하기 때문에 여러 개의 object도 지원을 하고 그룹도 지원을 합니다. 그리고 그룹도 지원을 해요. 이 간단한 이게 스크립트로 지원이 된다는 얘기는, 예, 자, 그룹을 시킬게요. 이게 쉽다는 거잖아. 근데 왜 안 만들어준 거야 도대체? 맥스야. 응? 황당하죠. 찍고 찍고를, 아이고, 여기 안 찍혔네. First라고 지금 처음 게 안 찍히면 안 되거든요. 이게 지금 snap 옵션이 vertex 맞는데 왜 안 찍혔냐? 잘 찍으셔야 돼요. Pick 여기 아직 fix first point라고 아직 나왔죠. 안 찍혔으니까 다시 한번. 네, 이제 찍혔네. Second, 그다음 first, second. 이렇게. 그런데다가 이게 더 재밌는 게 뭐냐면 스케일까지 지원해요. 스케일까지. 놀랍습니다. 아주 놀라워. 이게 여기 scale rotate를 하게 되면 얘가 rotate도 되면서 똑같아요. 상방법은. 이 스케일까지도 맞아져요. 이렇게. 그러니까 요 스케일로 맞추는 거죠. 요 스케일로 기준으로. Non uniform scale이 되는 게 아니고 3D 스케일이라서 여기 기준으로 줄다 보니까 나머지는 이렇게 되는 거죠. 그리고 뭐 나는 이것까지 맞추고 싶다 그러면 transform tool 쓰면 되거든요. 여기 transform tool이 자주 쓰는데 여기 없기 때문에 여기 tool에서 뭐 transform tool이 있거든요. 근데 저는 이렇게 막 이렇게 가는 거 싫어해요. 그래서 transform tool도 빼내 놓으시기를 적극 추천드립니다. 이건 뭐 맥스 user라면 자주 쓸 수밖에 없는 것인데 숨겨놨어요. 진짜 싫어하거든요. 이렇게 숨겨져 있는 거. 네, 다운이 돼서 빨리 다시 했어요. 여러분들이 주의하실 점은 여기서 TR이라고 빨리 치시면 transform tool이 있는데 transform tools가 두 개가 있어요. 두 개가. 그래서 절대 속으시면 안 돼요. TR 치셔서 띄어져 있는 걸 쓰셔야 돼요. 여기 transform tool 요게 맞습니다. 요게 여기 transform tools 요거 아니에요. 네, 그래서 띄어져 있는 transform tools를 누르시면 돼요. 그래서 drag and drop 여기 저기 해놨죠, 저는. 그래서 save 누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아이는 아까 물론 그러니까 같이 쓰시면 좋아요. 같이 rotate 혹은 스케일 혹은 rotate 이 기능을 같이 쓰시면 좋습니다. 그래서 얘가 rotate가 죽어 있다고 해도, 그 다음에 스케일 같은 경우 이제 내가 원하는 축의 스케일을 이 rotate scale 같은 경우는 여기 지금 좀 차이점이 뭐냐면, 자, 스케일을 잡고 rotate를 뭐 얘도 이렇게 잡고 여기 잡으면 이렇게 이런 식으로 가잖아요. 혹은 잡고 이런 식으로, 이거를 제가 좀 티가 많이 나게 하기 위해서 크기를 완전히 다르게 해볼게요. 자, 그러면 얘를 rotate scale 같이 rotate만 하는 게 아니고 얘에서 얘까지 스케일을 하면 얘에서 얘 하면 스케일도 잡아주면서 이렇게 되는 거죠. 지금 보시면. 그죠? 네. 근데 이렇게 top level에서 스케일이 커졌기 때문에 이런 경우는 반드시 reset XForm을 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reset XForm을 그리고 reset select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생겨야 됩니다. 그래서 이거를 뭐 stack을 합치고 그런 건 상관이 없는데 그렇게 해주셔야 돼요. 근데 이 스케일에 관련된 거는 얘도 있다는 거죠. 아까 말씀드렸던, 좀 크게 해볼까요? Transform tool 두 개를 같이 쓰시면 완벽합니다. 이건 뭐 rotate고요. 어느 각도로 지금 90도로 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서 직접 정해줄 수 있고 거기 값이 있습니다. 뭐 45도씩 rotate를 하고 싶으면 45도씩 편리하게 할 수가 있겠죠. 이거는 반대축이고, 그 다음에 set size하고 get size가 있는데요. 여기 지금 보시면 set size는 이제 사이즈를 강제로 맞추는 거고 get size는 갖고 오는 거예요. 이게 지금 Z축을 갖고 올 거냐 Y축을 갖고 올 거냐. 근데 지금 이거는 보시면 아시겠지만 top에서 그렇게 Z축이죠. Z축에서 get size를 가져오시면 창이 이렇게 뜬단 말이죠. 창이. 아, 그러면 Z는 지금 이게 보시면 가장 긴 게 382.8이라는 걸 알 수 있죠. 380.8. 그죠? 그래서 크기를 맞춰 줄 수 있습니다. 뭐 382.8, 머리가 안 좋아서 328.8, 382.8이면 얘를 여기 사이즈 있죠. Get size 해보면 get size 해볼 필요 없죠. 382. 이런 식으로 set size를 누르면 정확하게 맞아지는 거죠. 근데 얘는 여기 reset XForm이 내장돼 있어요. 그래서 reset XForm까지 이렇게 눌러주시면 완벽합니다. 그럼 뭐 X축을 하려면 83.393, 역시 X를 해놓고 83.393 이렇게 완벽하게 맞춰줄 수가 있다는 거예요. 스케일을. 혹은 그냥 전체 크기를 Z축으로 맞춰주고 싶다면 380.8이라고 하고 그러면 이 크기로 XYZ가 모두 되기 때문에, 아이고 아이고, set size 하면 정사각형의 380.8이 되는 거죠. 이렇게 top level에서 스케일을 한 경우에는 반드시 reset XForm을 눌러줘야 돼요. 그리고 stack을 합쳐주시는 게 좋습니다. 이런 식으로 작업을 해서 이 RND 스크립트하고 이 Transform Toolbox를 쓰게 되면 오토캐드나 라이노캐드 부럽지 않게 완벽하게 구현할 수 있습니다.